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어서, 어서.
어디 가요, 님들?
저 따라오세요. 오세요, 오세요.
예.
어, JK 김동욱, JK 김동욱 소리가
감사합니다.
잠자는 한번 해주세요. 아니, 비상.
싫어요.
비상 한번 해주세요, 비상.
전화하느라.
예, 잘.
병신 같아요.
<laughs>
하하하하.
최, 최.
하하하하. 괜찮아요. 아, 거기까지 못 가요. 이쪽 한 명.
오세요, 오세요.
이쪽 한 명 있어요.
우리 랭커드예요, 랭커드?
아니, 저기, 찰리 들어오시면 안 돼요, 찰리.
사람인데 안 가?
찰리 내렸어요, 사람.
한 마리.
찰리 내렸습니다.
오빠가 좀 가져다.
No Charlie, no Charlie.
찰리, 찰리. 어우, 자기장 좋아.
자기장 좋아.
오빠가 좋아요.
좋아, 좋아.
아우, 더러워.
사모님, 생각보다 깜찍하시네요.
야, 이걸 뭐 칭찬으로 들어야 되나?
어!
가세요, 가세요.
아,
왜 죽었어? 왜 죽었어?
금방 죽어.
이게 다 안 따라와서 그래요, 맞죠?
어.
따라오라 할 때 따라왔으면 이런 일 없는데.
더러워.
굳이 저런 데 간다 해갖고. 이쪽으로 붙을게요.
하지 말라니까, 이건 좀.
나 하느라.
아버님, 찰리 찰리 갈까요? 찰리 찰리?
찰리, 안 찰리?
찰리 사람 많아요?
찰리? 찰리? 아니야, 지금 찰리 그거 거기서 죽었잖아, 지금.
아, 저분이 못해서 그렇고요. 님 못해요?
잘한다고 못해.
와, 근데 왜 이렇게 멀어요?
네, 저도요.
잘한다고, 잘한다고는 말을. 먹어줘야
야, 이거 너무 상상 이상으로 먼데? 야, 씨, 세월이가.
거기 있어요, 그냥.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있어요.
안 와도 돼, 안 와도 돼.
다 닦고 갈게요.
전력에 1도 도움 안 돼.
아니, 내가 봤을 때 여기 있다 뒤져요.
아니, 숨어만 있으면 안 죽어요. 숨어 있으면.
있어 또 꼭 문을 두드리는 씹새끼들이 있더라고요.
문을 두드려라. 그냥. 뭔 소리야?
슬슬 오세요. 방금 부른 노래 뭐예요? 사운드.
제가 창작한 노래입니다.
어디가? 미안하다, 친구들아.
친구들아.
혹시 직업이 작곡가세요?
네.
잡밥인데. 이 갑자기 군사 분위기.
빨리 오세요. 그래서 뭐 하십니까?
그 파밍 맞아 하고 있어.
씨발 이거 언제 가? 존나 멀어.
이용. 모두 자꾸 오시려고.
아, 제가 원래 좀 외로움을 많이 타서.
느낌 아니까. 오, 자기장 벌써 왔어. PT. 거기에 또 가긴 해야겠지? 혹시 총 맞을지 모르니까. 멀다, 멀어. 멀다, 멀어.
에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어디 어디 어디?
집 쪽에, 집 쪽에, 바로 앞에 집, 바로 앞에 집. 바로 앞에 집, 가지마.
이?
어디, 어디?
이?
어, 세 명이, 세 명.
뭐야? 둘이 만났어? 우리 지금 만나. <laughs>
아, 너무 재밌다. <laughs>
아하하하하하.
아하하하하.
뭐야?
왼쪽으로 좀만 가봐. 집에 있어.
아, 오케이, 확인.
나 존나 튀어야겠다, TT. 나 TT.
고.
나 TT.
어? 아, 나.
형 들어갔다. 집 쪽. 다 붙을라 하거든, 지금. 천천히야, 천천히.
오, 씨발. 아, 야, 이거 개오바야, 개오바야.
아, 무슨 일이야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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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무슨 일이야? 내가 말야, 총 맞을 때면,
집 안에 하나. 바위 뒤 하나.
누가 총을 쏴줘.
집 안에, 집 안에, 저기. 긴 집에 하나. 저기 밑에 하나 움직였어, 뭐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4초 남았지만 할 수 있어. 빨리 살려.
나이스, 멋있어, 멋있어.
자기장, 자기장, 빨리 빨리 뛰어와. 무시하고 뛰어오라는 말이야. 아, 자기장.
야, 뭐야, 다른 팀이야?
어, 서로 다른. 한놈 기절, 한놈 기절. 빼자, 빼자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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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빨리 와, 빨리 와. 자기장, 빨리 와. 내가 말이야. 아, 전력에 도움이 돼야지.
나 태워줘, 나도 태워줘.
빨리 와. 이쪽으로 와, 이쪽. 이쪽에 사람 없어. 우리 끝까지 가서 치킨 한번 먹자.
어?
마지막 한 방을 노리는 거야. 굳이 애들하고 싸울 필요 없어. 목숨 걸고.
조끼 다 깨졌다.
야, 이것도 엎으면 죽냐?
아, 모르겠다. 우리 다리 건너야 돼.
빨리 와, 빨리 와.
아, 꼬라박어.
아니야, 여기 꼴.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우와.
올라가자, 가자, 가보자.
우와, 빠르다.
여기서 버릴게.
거기 왜 버려? 일로 와야지. 왜 안 와, 이거? 위험하기 싫어. 거기서.
한명 기절.
하나, 나?
자기장 또 완전 너무 자주, 너무 자주.
또, 나무 한 명 더 있어.
좋다. 좋다.
한 명 돈다.
포기 없다.
아, 왜 양각이야.
아하, 참, 내가, 어허, 어허.
숨어.
연막 없다, 연막 없다.
한 명 돈다. 한 명 왼쪽으로 온다. 아까 왼쪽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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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야야야, 왜 그래? 숨어.
아,
내가, 내 일로 오라 할 때, 말을
아, 수고하셨습니다.
시크, 예, 예.
들었어야지. 아이씨. 아니, 자기장 아닌데 왜, 그러게요? 이해할 수가 없네. 어, 씨.
어이! 깜짝이야, 씨.